지난번에도 말씀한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이 텅 그렇잖아요. 우리가 기기 같은 것도 어, 스마트폰도 마찬가지, 라디오나 텔레비나 이런 거 전부 다 뭐예요? 그게 찌찌찌 소리 나는 건 뭔가 거기에 불순물이 들어간 거잖아요. 투명해야 돼. 클리어해야 되고 맑아야 되잖아요. 마음이 맑다 그러잖아요. 마음이 맑으면요, 부처님과 불보살님의 신장님들의 육성이 들려요. 마음이 맑으면. 마음이 하나니까. 그러니까 모든 만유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모든 만유에는 영원성이 들었으니까 영원은 바로 뭐예요? 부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만유에 깃들어 있는 그 영원성이 바로 불성이에요. 부처님이에요. 허공 자체가 영원이거든요. 이게 다. 그런 개념, 사고관념, 이 그런 개념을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옛날에 선조들이 항상 하신 말씀들이 말이죠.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얘기 하잖아요. 제가, 제가 만든 말이 아니잖아요. 뻔히 다 아시는 말씀. 근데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상투적으로 하시면서도 왜 지성을 다, 정성을 안 하세요? 정성 들여 살지 않았어요? 왜 정성을 다 안 해요? 정성을 다해야 되거든요. 정성을 다해야 돼요. 정성을 다해야 돼요. 정말로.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 허공에도 지난번에 말씀했죠. 여기도 지금 사람 사는 게 층층 시야예요. 그럼 여기서 살다 돌아가셨어요. 영혼들의 세계도 어떨까요? 여기하고 대차 없어요. 영혼들의 급수도 상급, 중급, 하급 있어서 하천한 영혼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악령들도 있지. 악귀들도 있고, 호법선신들도 있고, 선령들도 있고. 내가 기도하고 정진하고 부처님을 섬기는 정도만큼 그 정도에 합당한 영혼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세요. 그러니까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간들은 허공에서도 위대한 영혼들이 도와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영혼으로, 그러한 부처님의 아들, 딸로 승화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저 아내의 공덕, 여기 거사님들 일요일 날은 거사님들 많이 나오시니까 아내의 공덕, 아내가 참 그렇잖아요. 나도 대한민국 국민 아닙니까? 이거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하면 대한민국에 득이 돼, 안 돼요? 득이 되는 거죠.
내가 어느 회사에 복무, 근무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뭐라 열심히 일하면 회사가 잘 되는 거 아니에요. 회사에 덕이 되는 거예요. 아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부처님 열심히 섬긴 뭐라 남편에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도움이 되죠. 아내 공덕이 남편의 죄를 경감시킬 수 있어요. 남편의 공덕이 아내에게 작용하기도 하고 하나거든요. 마음이 통하고 파동, 파, 아까 파동 있잖아요. 기도하면서 위대, 위대한 뭐라? 위대한 영혼들과 파동으로 만난다. 연결되는 거예요. 우린 마음은 연파니까요. 내가 대한민국 국민인 것처럼 우주의 시민인 것처럼 한 가족의 어, 일원이잖아요. 그 아내가 열심히 기도하도록 자꾸만 말이에요. 자기 일해야 되니까. 물론 자기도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해야 되지만 아내가 열심히 하도록, 아들, 딸들이 열심히 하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무슨 기독교, 카톨릭, 이슬람이 전부 다 유대인들이 만든 그런 종교 아닙니까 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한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지엔피, 국민 총생산량인데 가정도 아내가 열심히 기도하면 남편에게 덕이 되는 것처럼 일 개인이 나라에 <clears throat> 내가 잘하면 나라에 덕이 되는 것처럼 국민 총 선업 생산량, 국민 총 죄악 생산량, 뭐 이런 게 있지 않겠냐. 색즉시공이니까. 국민들이 독이 많이 쌓여가지고 재물과 색은 독사보다 무서운 거라니까. 그럼 <clears throat> 국민 총 죄악 생산량이 있고 국민 총 선행 생산량이 있을 거라고요. 국민 총 선업 생산량이 있고 국민 총 뭐라 악업 생산량이 있고. 한 번씩 그 <clears throat> 악을, 독을, 악은 독이니까 악을 씻어, 씻어내니까 저렇게 난리법석을 치는 거예요. 옆에 나라를 덩달아서 나죠. 국민 총, 네, 죄악, 죄악, 죄악 생산량, 선업 생산량, 아마 그런 거 있을 거예요.